검정 고무신 권정생 선생님께. 안상학. 살아가기 막막한 날이면 선생님 집 섬돌을 생각합니다. 죽고 싶은 날이면 섬돌 위에 놓인 검정 고무신을 생각합니다. 질긴 인생을 함께 걸어온 그 고무신 한 켤레를 생각합니다. 그래도 앞이 캄캄한 날이면 섬돌 옆 틀이 북실한 두대기를 생각합니다. 눈 오는 날 밤새도록 고무신을 품고 있는 그 강아지의 마음을 생각합니다. 문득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듭니다. 그런 날이면 그 고무신을 훔치고 싶습니다. 도둑고양이처럼. 밤늦게 조탑동 외딴 집으로 스며들고 싶습니다. 눈 내려 도둑고양이 같은 내 발자국 묻힌 길을 고무신 발자국 남기며 돌아오고 싶습니다.